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 Opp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켜두세요. 저희 채널에서는 전 세계에서 가장 희귀하고 강력한 슈퍼카들을 누구보다 빠르게 소개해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많은 자동차 팬들이 손꼽아 기다려온 전설의 귀환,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람보르기니 카운타크 엘피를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슈퍼카가 아니라 오토모티브 역사 속 아이콘의 현대적 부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카운타크 엘피는 람보르기니 특유의 대담함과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각진 바디 라인과 날카로운 front fascia는 원조 카운타크의 디엔에이를 계승하면서도 최신 슈퍼카다운 공기역학적 디테일을 자랑합니다. 앞쪽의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얇고 공격적인 시그니처 형태로 자리 잡고 있으며 커다란 흡기구와 splitter가 강력한 엔진 냉각과 downforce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측면 실루엣은 낮고 넓으며 시저 도어는 여전히 람보르기니만의 상징으로 존재감을 뽐냅니다. 리어 쪽으로 가면 쓰리디 스타일의 엘이디 tail lamp와 대형 디퓨저, 그리고 중앙에 위치한 네 개의 배기구가 강렬한 슈퍼카의 후광을 만들어냅니다. 시각적으로만 봐도 이 차는 정지 상태에서도 시속 삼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 듯한 긴장감을 줍니다. 이제 실내를 살펴보죠. 카운타크 엘피의 인테리어는 전통과 혁신이 완벽하게 섞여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전방에 자리한 디지털 계기판이 다양한 주행 모드에 따라 화려하게 변환되며 중앙 콘솔에는 최신형 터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첨단만 강조하지 않았습니다. 람보르기니는 클래식한 카운타크에서 영감을 받아 육각형 버튼 디자인과 독특한 레이아웃을 적용해 과거와 현재의 연결고리를 만들어냈습니다. 인테리어 소재는 최고급 알칸타라, 가죽, 카본 파이버로 마감되었고 모든 스티치는 장인의 손길이 느껴질 만큼 정교합니다. 좌석은 레이싱 버킷 스타일로 설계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탑승자를 단단히 지지해주면서도 장거리 운전에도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편안합니다. 퍼포먼스야말로 이 차의 진정한 매력 포인트입니다. 보닛 아래에는 육 점 오 리터 브이십이 자연흡기 엔진이 자리 잡고 있으며 여기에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총 출력은 약 팔백이십 마력 이상을 발휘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이 점 칠 초 안에 도달하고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연흡기 엔진 특유의 폭발적인 사운드는 하이브리드의 부드러운 토크와 조화를 이루며 드라이버에게 순수한 감각적 쾌감을 전달합니다. 팔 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는 번개처럼 빠른 변속 반응을 보여주며 에이더블유디 시스템과 능동형 에어로 파츠가 합쳐져 고속 코너링에서도 압도적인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람보르기니는 단순히 직선 속도만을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이 차에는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 전자식 스티어링, 그리고 가변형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일상 주행에서도 놀라울 만큼 부드럽고 정교한 핸들링을 보여줍니다. 동시에 서킷에서는 마치 레이싱 머신처럼 즉각적인 반응을 끌어내며 운전자와 완벽하게 일체감을 형성합니다.
요즘 슈퍼카들이 점점 하이브리드와 전기화로 나아가고 있지만 카운타크 엘피는 여전히 람보르기니가 가진 전통적인 매력, 즉 강렬하고 원초적인 드라이빙 감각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가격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죠. 이천이십육 Countach 엘피의 시작가는 약 이백오십만 달러 선으로 알려져 있으며 개인 맞춤 옵션을 추가하면 그 이상으로 치솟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를 단순히 가격으로 평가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이는 한정 생산 모델이며 오너가 된다는 것은 단순히 슈퍼카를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역사와 전통, 그리고 미래를 동시에 거머쥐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람보르기니 카운타크 엘피는 과거의 전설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궁극의 슈퍼카입니다. 강렬한 디자인, 압도적인 성능, 그리고 럭셔리하면서도 드라이빙 본능을 자극하는 인테리어까지 모든 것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이 차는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오너의 열정과 라이프 스타일을 상징하는 하나의 아이콘입니다. 여러분, 오늘 Auto Oppa에서 전해드린 이천이십육 Lamborghini Countach LP 리뷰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많은 슈퍼카 소식을 원하신다면 꼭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희 Auto Oppa는 앞으로도 전 세계에서 가장 독창적이고 특별한 자동차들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